19세기에 영국의 유명한 낭만주의 화가인 조세프 멜로드 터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 번은 그가 영국 성공회 목사인 찰스 킹슬리를 자신의 스튜디오에 초청해서 바다에 휘몰아치는 폭풍을 그린 그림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킹슬리가 그 그림을 보고서 아주 감탄했습니다. 정말 훌륭합니다. 너무나 사실적입니다. 어떻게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까? 그럴 때 화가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나는 해안으로 가서 어부에게 다음번 폭풍을 불 때 나를 꼭 데려가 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드디어 폭풍우가 몰아칠 때 나는 바다로 가서 그 배에 올라탔고, 그리고 그 다음에 돗대에 나를 묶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는 내가 요청하는 대로 해주었고, 그 다음에 그는 폭풍우 속으로 배를 조종해서 들어갔습니다. 폭풍은 너무나도 격렬해서 때때로 나는 배 밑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돛대에 묶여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이렇게 해서 나는 격렬한 폭풍을 직접 눈으로 보았을 뿐만 아니라 피부로 느꼈습니다. 폭풍우가 마치 내 안으로 막 밀려 들어오는 것 같아서 마치 내가 폭풍의 일부가 된 것 같았습니다. 이 끔찍한 시련을 겪고 그 후에 나는 곧장 스튜디오로 와서 이 그림을 그린 겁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폭풍우의 일부가 되는 경험, 이 터너라는 화가가 아무 생각 없이 하진 않았겠죠. 그런 경험이 있어야 폭풍우를 가장 잘 그릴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자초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두 가지를 읽었는데 이 두 본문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의 일부가 되시고 우리와 똑같이 되신 예수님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육체가 되셨다고 말하고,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6절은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이기 때문에 우리를 동정하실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서 영적으로 가장 높은 지위를 가진 일종의 최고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그러나 평민들의 사정을 전혀 모르는 귀족이나 어떤 왕자와는 전혀 다릅니다. 정반대로 그는 인간 실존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모든 면에서 우리와 똑같은 분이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은 보통 사람들이 당할 필요가 없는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을 당하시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만큼 철저히 예수님은 인간이 되신 것이고 그만큼 인간의 모든 고통을 이해하신 겁니다. 자, 그랬기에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고통을 다 이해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시고 진정으로 우리를 동정하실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너무나 힘든 고난의 상황에 처할 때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 하나님도 내 마음을 모르고 예수님도 내 고통을 몰라, 이렇게 하며 절망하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셨다. 이것을 신학 용어로 incarnation, 성육신이라고 부르는데 이 성육신의 중심에는 예수님의 인간의 모든 연약함을 아신다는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육신은 자연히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으로 연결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신으로서 지신 것이 아니라 인간으로 지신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대표가 되셔서 대제사장이 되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고, 그럼으로써 우리의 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으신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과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6절 말씀은 서로 밀접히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들이 알 필요가 있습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육체가 되셨는데 그렇게 하신 이유는 완전한 인간이 되셔야 우리를 완전히 이해하시고 우리를 진실로 동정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럴 수 있을 때 십자가를 통한 대속의 사역도 감당하실 수 있는 겁니다. 출애굽기와 레위기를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구출해 내시는지, 또 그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언제나 동물 제사를 통해 예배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두 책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을 하게 될 제사장들을 어떻게 성별해야 되는지, 또 그들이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하는지 방법과 절차를 자세히 설명하게 됩니다. 출애굽기와 레위기가 이런 제사장들의 역할을 설명할 때 단연 한 사람의 역할이 두드러집니다. 바로 대제사장의 역할입니다. 대제사장은 대부분의 일에서 일반 제사장들이 하는 일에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매년 대속죄일이 되면 Day of Atonement인데 유대인들이 지키는 욤 키푸르가 있죠. 바로 그날입니다. 매년 대속죄일이 될 때 온 백성을 위해 속죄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 이게 오직 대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레위기 16장이 그 내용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그가 이날에 해야 할 일이 여러 가지인데 그중 염소 두 마리를 선택하는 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둘 중 하나는 하나님께 속죄제를 드릴 그 염소 제물이 되고 또 다른 한 마리는 광야로 내보내서 죽게 할 염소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광야로 내보내는 염소를 가리켜서 희생염소라고 부르는데 그 scapegoat이 바로 여기에서 생긴 말입니다. 자, 대속죄일에 희생염소를 선택하는 이유는 의식적으로 이 염소에게 온 백성의 죄를 짊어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제사장이 온 백성의 죄를 염소에게 전가시키는 기도를 하고 나면 이 염소는 곧장 광야로 내보내져서 들짐승에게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예식이 행해진 후 대제사장은 지성소에 들어가서 이제 온 백성의 죄를 대속하게 됩니다. 이 일은 1년에 딱 한 번만 대제사장이 해야 하는 일인데, 자, 히브리서에서는 예수님께서 바로 그 일을 하셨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 일을 하십니까? 자, 구약의 대제사장과 비교해서 생각하시면 우리들이 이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구약의 대제사장과 예수님은 서로 유사성도 있고 상위성도 있습니다. 우선 유사성을 말씀드리면 둘 다 하나님과 백성 사이 중간에서 그 둘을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둘 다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에게 전해줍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신약의 대제사장이 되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유사성은 둘 다 백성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유사성이 있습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은 동물의 피를 흘려서 제사를 드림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고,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흘린 피로서 사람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물론 여기에 중요한 차이점이 있죠. 구약의 제사장은 백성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동물의 피를 흘리는 것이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직접 십자가를 지시고 자신의 피를 흘림으로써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차이점보다 더 중요하고 근본적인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약의 대제사장은 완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그림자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즉 구약의 대제사장은 타입, 예표가 되는 것이고 우리의 큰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은 리얼리티, 실제가 되시는 겁니다. 이런 이해하에 히브리서 4장 14절과 15절은 예수님을 승천하신 분, 하나님의 아들, 죄가 없으신 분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구약의 대제사장이 예수님의 예표 혹은 그림자가 되는 이유는 한편으로는 둘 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가 된다는 유사성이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둘 사이에 신분과 완전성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즉 구약의 대제사장은 이 땅에 머물고 비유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의 아들이고 죄가 있는 사람이지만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셨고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독생자이시고 죄가 없으신 분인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표현이 있습니다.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마리아를 통해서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 태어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체가 연약한 것처럼 예수님의 육체도 똑같이 연약합니다. 우리의 육체가 배고픔과 갈증과 고통을 경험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육체도 똑같이 그런 것들을 경험합니다. 우리의 육체가 사탄의 유혹을 받는 것처럼 역시 예수님의 육체도 똑같이 유혹을 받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예수님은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예수님과 우리가 똑같습니다. 어디에서 다릅니까? 예수님은 모든 일에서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를 짓지 않으셨다는 것에서 다릅니다. 우리는 시험을 받고서 죄를 짓지만 예수님은 시험을 받을 때 죄를 짓지 않고 온전한 거룩을 유지하신 겁니다. 그러면 이런 온전한 거룩이 과연 예수님에게는 쉬웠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시험이 와도 전혀 마음의 갈등도 없고 전혀 동요도 없이 그것을 쉽게 다 물리치셨을까요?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이 모든 일에서 시험을 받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왜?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큰 시험을 받으신 이야기가 나오죠. 예수님께서 40일 금식하시고 나서 그리고 배가 몹시 고팠을 때 그때 사탄이 와서 예수님의 가장 약한 부분을 공격했습니다. 자, 사탄이 시험을 준 것 중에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리고 올라간 적이 있었죠. 그리고 예수님에게 요구합니다. 네가 나에게 절하라. 그러면 눈에 보이는 이 천하를 너에게 다 주겠다.
자, 이것은 사탄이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지지 않아도 된다는 대안을, 얼터너티브를 제시한 겁니다. 고난의 길 대신에 영광의 길을 갈 수 있다는 길을 보여준 겁니다. 하나님의 뜻 대신에 인간의 뜻을 따르라는 유혹을 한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부하셨죠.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이, 이 모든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지 않았으면 일어나지 않았을 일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일에서 우리와 똑같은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온갖 시험과 유혹을 똑같이 당하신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그런 육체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시험을 다 이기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육체를 가진 존재가 실제로 어떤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신 것이고, 그럼으로써 우리 인간이 앞으로 어떤 목표를 향해 살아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목표가 제시될 때 어떤 것은 상상조차 안 되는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불가능한 목표죠. 예를 들어서 저에게 어떤 분이 옛날에 스타트렉이라는 그런 시리즈 영화가 있었는데, 그 스타트렉에 나오는 것 같이 그 순간 공간 이동을 가능하게 하는 기계를 만들라고 한다면 그건 저에게 처음부터 불가능한 목표가 됩니다. 불가능하니까 당연히 시작도 안 하죠. 이건 죽었다 깨어나도 제가 그런 기계는 못 만듭니다. 한편 어떤 것은, 어떤 목표는 나에게 가능하기는 한데 현실적으로 거의 도달하기가 불가능한 그런 힘든 목표가 있습니다. 가령 저에게 컴퓨터 코딩을 배워서 원격 진료를 가능하게 하는 앱을 만들라고 한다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에게 가능할까요? 이론적으로는 가능해요. 제가 지금부터 막 배워가지고 열심히 하면 20년 후에는 가능할 수 있겠죠. 근데 그 20년 그거 하느라고 제가 해야 될 일을 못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그거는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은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역시 시작조차 하지 않습니다. 근데 한편 어떤 것들은 제가 조금만 열심히 하면, 아니면 많이 열심히 하면 도달하게 될 수 있는 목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년 동안 열심히 음식 조절하고 열심히 운동을 해서 15파운드를 뺀다. 20파운드를 뺀다. 그러면 열심히 하면 가능을 하겠죠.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인간의 육체를 가지고서 죄 없는 상태로 사는 것, 이것은 어느 케이스에 속할까요?
만일 인간의 육체를 가진 존재 중에 지구상에 그럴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면 이건 처음부터 불가능한 목표가 됩니다. 불가능하니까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일 그런 상태에 도달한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이건 다른 문제죠. 나와 어떤 질적으로 다른 어떤 존재가 그 일을 했다, 그거 말고 나와 똑같은 연약함을 가진 사람이 그걸 이루었다. 이건 다른 문제죠. 현실적으로 나에게 굉장히 어렵다고 느껴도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 태어나셨다고 하는 사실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서도 죄 없는 상태를 유지하셨고, 더 나아가 그 죄 없으신 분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새로운 영적 가능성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 예수 안에 거하고 예수와 함께 행하면 예수님처럼 우리도 죄 없는 상태에 도달할 수 있는 겁니다. 인간의 육체를 가지고서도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것이 믿어지십니까? 이게 믿어질 때 우리는 죄에 굴복하지 않고 성화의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 믿지 못하면, 이게 안 믿어지면 우리는 죄에 대항하여 싸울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싸우는 척은 하겠죠. 그렇지만 결정적으로 가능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불가능한데 왜 싸울 시도를 하겠습니까? 따라서 우리의 영적 삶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 태어나셨다는 사실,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믿어질 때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죄 없는 상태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자, 어떻게 하면 육체를 가진 예수님처럼 우리도 똑같이 죄의 유혹을 물리치고 성화의 삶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권면합니다. 첫째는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으라고 권면합니다. 4장 14절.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자, 이게 보면 굳게 잡으라, 굳게 붙잡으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한번 진리로 알고 붙잡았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놓지 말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큰 대제사장이라는 진리를 한번 붙잡았으면 이 시험이 와도 놓지 말고 저 시험이 와도 놓지 말고 주님께서 부르시는 날까지 굳게 붙잡고 천국에 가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셨지만 죄를 이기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정말 믿는다면 현재 육체를 가진 나도 여러 가지 시험 앞에서 무너졌어도 그 말씀을 놓지 않고 다시 일어서고 다시 굳게 붙잡고 일어서서 성화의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약속의 말씀 굳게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죄의 유혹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가까이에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멀리 계셨어요. 하나님께 직접 기도를 못했어요. 반드시 제사장을 통해서 기도를 하고 또 죄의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직접 회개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희생 제사를 통해서 제사장을 통해서 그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겁니다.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직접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단번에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육체를 영원한 제물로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직접 담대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직접 용서의 은총을 받고 또 친밀한 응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히브리서 4장 16절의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여러분의 현재 상태가 어떻습니까? 하나님 가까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가까이 계세요? 가까이에서 함께 걷고 함께 생각하고 함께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저 멀리 계시는 것 같이 보이고 그 여러분도 멀찍이서 하나님을 따라가고는 있습니까? 아니면 아예 하나님이 안 보여요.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 그런 상태입니까? 자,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따라가는 사람이 성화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주님과 매일 가까이에서 동행하는 사람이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보좌는 긍휼의 보좌요 은혜의 보좌입니다. 오늘 실패했어도 하나님은 다시 우리에게 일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내일 또 실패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긍휼의 손길을 베푸십니다. 우리가 정말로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정말 계시다면 우리가 언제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담대하게, 여기 그랬죠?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간다. 담대하게 하나님께 가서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예수님의 성탄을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서 연약한 아기로 태어나신 사건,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 태어나신 사건을 묵상하며 그 사건이 나를 구원하는 사건이 되기 위해 기도로 준비하고 말씀으로 준비하고 경건의 삶으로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신 큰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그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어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주님을 묵상하고 또 그럼으로써 성탄의 기쁨과 평화가 우리들에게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말씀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때로는 예수님이 나의 사정을 아실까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의 외로움, 나의 고통, 나의 절망감을 정말 아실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로 태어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기까지 철저히 인간의 실존적 고통의 한가운데 계신 분임을 성경에서 배웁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와 똑같은 육체로 태어나셨기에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가장 잘 동정하시는 예수님을 체험하게 하시고, 성탄의 사건이 우리로 하여금 시험 가운데서 다시 일어서서 성화의 길을 가는데 큰 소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